옛날 한 노파가 나이가 많아 노쇠하여 죽을 날이 다가오자 딸들을 불러 모은 후 유언을 했다.
내가 죽어 저승에 가게 되면 너희들에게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줄 테니 각각 소원을 말해보거라.
이에 큰딸이 먼저 말하는데,
엄마, 남자에게는 전혀 쓸모없는 것이 하나 달려 있으니 그것은 바로 방울주머니예요. 그 방울주머니를 없애고 대신 그 힘을 가운데 연장에 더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니 노파가 그렇지 않다고 하며,
이거사 무슨 소리냐? 그렇지 않다. 저울대에도 추가 있어야 균형이 잡히는 법. 방울주머니는 저울의 추와 같은 구실을 하니 그것을 없애면 연장이 균형을 잃어 비틀거리니 그 소원은 들어줄 수가 없다.
이어 둘째 딸이 말하기를,
엄마, 남자의 연장이 힘이 빠져 축 늘어지지 않고 항상 빳빳하게 힘이 있게 해주면 좋겠어요.
이 말도 노파는 역시 거절하면서,
얘야, 그러면 안 된단다. 활도 늘 팽팽하게 메어두면 활의 힘이 약해져서 못 쓰게 되는 것처럼 그것도 늘 빳빳하면 힘이 약해진단다. 그러니 내 소원도 들어줄 수가 없구나.
다음으로 셋째 딸이 말하기를,
엄마, 나는 남자의 양 엉덩이에 손잡이처럼 뿔이 붙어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흥이 오를 때 그 뿔을 잡아당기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에 노파가 열을 올리며 말하길,
그래, 그거 참 좋겠구나. 내 아비 엉덩이에 그런 뿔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꼬.
흥분한 노파는 이를 악물고 손잡이를 당기는 시늉을 해보이며,
내 그 소원은 꼭 이루어지도록 해주마.
끝으로 막내딸이 말하는데,
엄마, 나는 남자의 엉덩이에 꼬리가 달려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위아래 어디든 한 번에 할 수 있잖아요.
이 말을 듣고 다시 흥분한 노파는 그만 곧 쓰러져 운명하고 말았다. 옛날 어느 마을에 나이 80이 된 노인이 젊은 첩과 함께 밭일을 하는데 그 첩이 말하였다.
대감마님, 이렇게 일을 한 후에 만일 잉태하면 사슴을 낳겠어요.
아니, 어째서 사슴을 낳는단 말인가?
사슴 가죽으로 밭일을 하시니 사슴을 낳지 않고 무엇을 낳겠어요?
사슴 가죽이란 부드러워 시들은 노인의 연장을 빗대어 이른 말이었다. 이튿날 노인은 친구들과 함께 술을 들다가 그 일을 말하였다.
이보게들, 나는 간밤에 첩에게 큰 욕을 당했다네. 첩과 더불어 그 일을 하는데 첩이 내 연장을 보고 사슴가죽처럼 축 늘어져 힘이 없다고 말하니 그게 어찌 큰 욕이 아니고 무엇이겠나.
그러자 다른 친구가 말했다.
이보게, 내가 당한 욕은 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정도라네. 내가 일전에 첩과 함께 밤일을 하는데 첩이 말하기를
지금 선친의 산소 곁을 헤매시옵니까?
하기에 내가 무슨 말이냐고 물었더니 첩이 이르기를
다 죽은 시체를 이끌고 입장하려 하시니 선영의 곁이 아니면 무슨 연고로 그리 어렵게 입장을 할 수 있겠사옵니까?
하니 이건 귀로는 들을지언정 어떻게 차마 입으로 옮겨 말할 수 있겠는가?
이어 다음 친구가 말했다.
나는 차라리 욕이라도 듣고 싶다네. 나도 일전에 첩과 함께 밤일을 하는데 첩이 말하기를
대감마님, 지금 살아계시옵니까?
내가 살아있지 하며 무슨 말이냐고 물었더니 첩이 이르기를.
대감마님, 연장이 보일 듯 말 듯하며 손에 잡히지를 않으니 유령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노인들은 한탄하며 서로 위로하였다고 한다. 옛날 한 삼촌과 조카가 함께 한양으로 길을 가고 있었다. 그날 밤 그들은 함께 어느 주막에 묵게 되었다.
주인장, 밤이 늦어 그러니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야 되겠소.
잘 오셨습니다요. 마침 우리 부부가 쓰는 방 옆에 빈 방이 하나 남았는데 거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밤이 깊어지도록 조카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옆방에서 주막 주인 부부가 갖가지 재주를 쓰면서 격렬하게 정을 나누기 시작하였다. 조카는 그 소리를 들으며 손으로 삼촌을 잡아 흔들었으나 삼촌은 깊은 잠에 빠져 깨어나지 못하였다. 이튿날 조카가 삼촌에게
삼촌, 간밤에 이러이러한 재미있는 일이 있어서 혼자 들었어요.
아니 뭐야? 그럼 왜 나를 깨워서 함께 듣지 않았느냐?
하고 묻자 조카가 그 말에
그럴 리가 있습니까? 아무리 흔들어도 삼촌이 일어나지를 않았어요.
하고 말하자 삼촌은 길게 한숨을 내쉬면서
주막집 여주인 미모가 상당하던데 아쉽다 아쉬워. 그럼 우리 오늘 하루만 더 묵어서 나도 그 짓을 하는 소리를 들어보고 가야겠구나. 내 오늘 밤은 잠을 자지 않고 기다려야겠군.
그래서 둘은 하루를 더 묵기로 하였다.
그런데 밤이 깊어갔으나 아무 소식이 없자 삼촌은 잠시 눈을 붙인다는 게 깜빡잠이 들고 말았다. 마침 이때 옆방에서 주인 부부가 정을 나누는 소리가 나는 것이었다. 이에 조카가 삼촌을 흔들며
삼촌, 삼촌, 얼른 일어나 보세요. 주막 부부가 일을 시작했어요.
그러자 삼촌은 잠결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큰 소리로
뭐라고? 주인 부부가 그 일을 정말 시작했단 말이냐?
아이고, 우리 때문에 손님들이 잠을 못 자니 이제 그만하고 잡시다.
주막 부부는 분위기가 깨어져 일을 그만두었다. 이에 화가 난 삼촌이 큰 소리로
이런 젠장, 숙박비와 밥값을 이틀치나 물었는데 오늘도 못 듣다니 정말 분하다 분해.
다음날 삼촌과 조카가 주막을 나서는데 주막 주인이 웃으며 말했다.
손님, 한 번 더 기회를 드릴 테니 오늘 하룻밤 더 묵고 가시지요.
옛날 어떤 마을에 어려서부터 친한 두 처녀가 있었다.
우리가 만약 시집가면 먼저 시집간 사람이 첫날 밤에 그 재미를 꼭 알려줘야 한다. 알았지?
그렇게 두 처녀는 서로 약속을 했다. 그러던 중 한 처녀가 먼저 시집을 가게 되었는데 그 후 시집가지 않은 처녀가 첫날 밤의 재미를 물었다.
야, 이 기집애야. 순진한 척 하더니 너가 먼저 시집을 가버리네. 그래, 첫날 밤은 어땠어?
이에 친구가 답하는데
아, 글쎄 신랑이 그 무슨 방망이 비슷한 생고기를 나의 그 구멍에 넣더니 막 들락날락 하는데 정신이 혼미해지고 뼈마디가 녹아 흐물흐물해지는 것 같았어. 도대체 그 맛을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
하고 일러주었다. 이에 시집가지 않은 친구가 다시 물었다.
그럼 그 맛이 저 건너 최서방 댁에 제사에 쓰던 복숭아의 맛과 비교해보면 어때?
그러자 시집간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
복숭아의 맛은 달기는 달되 눈을 뜨고 먹는 것이지만 첫날 밤에 그 맛이란 두 눈이 감겨온 눈을 뜨고 맛을 보려고 해도 도무지 눈을 뜰 수가 없으니 비교가 안 돼. 너도 시집 가보면 알 거야.
얼마 후 친구도 시집을 가게 되어 첫날 밤을 치르는데
복숭아는커녕 맹물보다도 못한대.
색시, 아까 도대체 뭘 한 거야? 그런데 색시, 나 배고파. 찌찌 줘, 찌찌.
옛날 어떤 부부가 한낮에 심심하기 그지없어 문득 그 생각이 간절해졌다. 그러나 곁에 67살 되는 아들과 딸이 붙어 있어 어쩔 수 없었다. 이에 마음이 다급해진 아버지는 아이들을 바깥으로 내보낼 작정으로
너희들은 이 대바구니를 가지고 앞개울로 가서 작은 물고기를 잡아오너라. 저녁에 끓여 먹도록 하자.
하니 아이들이 바구니를 가지고 나오다가 서로 말하기를
부모님이 우리에게 바구니를 가지고 물고기를 잡아오라 하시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를 속이고 맛있는 것을 잡수려고 하는 것일지 몰라. 그러니 우리 밖에서 엿보아 알아보는 것이 좋겠다.
하고 손가락에 침을 발라 문에 구멍을 뚫고 방 안을 엿보았다. 방 안에서는 부부가 그 일을 치르느라 한참 삼매경에 빠져 있었다. 이때 남편이 아내에게 묻기를
이 맛이 어떻소?
하니 아내가
꼭 땅 속으로 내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럼 당신은 어떤가요?
하고 물으니 남편이
나는 정말 하늘 위로 올라가는 것 같소.
그렇게 한참 만에 부부는 일을 마치고 주섬주섬 옷을 주워 입었다. 그때 마침 아이들이 바구니를 들고 들어오는 것이었다. 그런데 바구니에 물고기는 없고 참새 한 마리와 지렁이 한 마리가 들어있었다. 이에 아버지가 묻기를
아니, 왜 고기를 잡지 않고 이상한 것들을 잡아서 왔느냐?
하고 묻자 아이들이 말하기를.
아버지는 하늘로 올라가고 어머니는 땅속으로 들어간다니 이거라도 드시라고 잡아왔어요.